안녕하세요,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현선님이 구매해주신 삼천 원어치 랜봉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우선 물품부터, 어, 명함부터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여기 저희 햇님이당 명함이 있고요. 쿠폰 한 장이랑 이렇게 영수증까지 넣어드렸습니다. 이렇게 있고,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덤을 준비해 보았어요. 요거는 아마 재고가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저희 발주 도무송이 시향 도무송이고 초코우유 도무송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 넣었고, 이거는 되게 귀염귀염한 떡메죠. <laughs> 요거 이렇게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구매하신 물품이 나오는데요. 요거는 사과 순봉 한 세트, 아보카도 베어 한 세트, 이렇게 해서 삼천 원어치 랜봉을 구성을 해드렸어요. 이렇게 구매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요거 제가 한번, 음, 포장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이거는 선물이니까 따로 제가 선물 봉투에 이렇게 담아서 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막대를 이용해서 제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렇게 붙여주었고요. 선물이니까 선물 도무송이 빠질 수 없겠죠. <laughs> 이거 지금 진짜 얼마 안 남았고 이것도, 어, 되게 되게 구매를 많이 해주시고 계시더라고요. 꼭 이렇게 붙여서 선물은 갈 것 같고요. 이 친구들은, 어, 이 봉투 안에 담아서 갈 것 같아요. 짠! 이렇게 해서 우편을 보내드릴 거고요. 어, 우편은 칠 일 안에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또 연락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